안녕하세요 여러분, 강사 서구입니다. 저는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께 주사전자 현미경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재료나 부품, 생체 재료와 같은 다양한 물질의 눈으로 볼 수 없는 미세한 부분을 확대해서 볼 수 있는 현미경들의 종류와 특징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요. 그 현미경들 중에 요즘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주사전자 현미경의 구조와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주사전자 현미경을 설명드리기 전에 현미경의 종류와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가장 친숙한 광학현미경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광학현미경은 사진에서 보는 것과 같이 책상 위에 올려질 정도로 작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작이 매우 간단해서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는 게 큰 장점입니다. 광학현미경은 생체 재료나 아니면 금속의 조직을 보는데 많이 사용을 되고 있어요. 광학현미경의 구조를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광학현미경은 광을 이용하는 현미경이에요. 그래서 그 장비 아래쪽에 보게 되면 광을 낼 수 있는 광원이 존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가운데 부분에 보게 되면 샘플을 놓을 수 있는 재물대가 있는데요. 거기에 샘플을 관찰할 수가 있어요. 근데 광학현미경의 종류에 따라서 재물대가 위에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대물렌즈 같은 경우는 샘플을 처음 확대하는 렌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접안 렌즈는 이 차 확대해서 보는 렌즈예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저희가 눈으로 렌즈를 보면서 관찰하게 됩니다. 그리고 샘플에 초점을 맞출 수 있는 조동나사와 미동나사가 있는데요. 조동나사는 대략적으로 초점을 맞출 수 있는 상이고요. 그리고 미동나사는 조동나사로 더 어느 정도 대략적으로 초점을 맞춘 다음에 정확하게 맞추는 초점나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광학현미경과 대비되는 현미경이 전자현미경이 있어요. 전자현미경은 광학현미경의 단점을 보완해서 이십 세기에 발명이 된 현미경이라고 보면 됩니다. 전자현미경은 전자를 이용해서 보는 현미경이고요. 대표적인 현미경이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습니다. 우선 전자현미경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질 수가 있어요. 주사전자현미경과 투과전자현미경. 주사전자현미경은 전자를 주사해 가지고 표면을 관찰하는 현미경이고요. 통상적으로 오 배에서 오십만 배 정도의 고배율을 볼 수 있는 현미경이라고 보면 됩니다. 투과전자 현미경인 거는 샘플을 전자를 투과해 가지고 그 샘플 안에 있는 원자의 배열 같은 내부 구조를 관찰할 수 있는 현미경입니다. 광학현미경에서는 광이라는 매체를 사용하게 되고요. 전자현미경은 전자라는 매체를 사용하게 되는데, 이 사용하는 매체로 인해서 분해능이 차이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분해능이란 떨어져 있는 두 물체를 구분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합니다. 지금 보이는 그림에서 보게 되면 R이라고 하는 거는 두 물체 사이의 간격을 말하고요. D라고 말하는 거는 분해능을 말합니다. 두 사이의 간격인 R이 분해능보다 크면 그 두 물체를 구분할 수가 있게 되고요. 그 두 사이의 물체의 R이 분해능보다 작으면 두 물체를 한 물체로 인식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즉 분해능이 높으면 두 물체 사이 간격을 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전자현미경과 광학현미경의 성능 차이를 한번 설명을 드릴 텐데요. 광학현미경 같은 경우는 미리 단위에서 마이크로 단위까지 관찰이 가능해서 생물체 같은 세포를 관찰하실 수가 있고요. 전자현미경 같은 경우는 마이크로 단위에서 일 옹스트롬 단위까지 측정이 가능해요. 그래서 전자현미경 같은 경우에는 광학현미경에서 보지 못하는 아주 미세한 사이즈를 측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요즘 같은 경우는 nanoparticle, nano patterning 이런 현상들을 많이 관찰이 필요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요즘은 더 전자현미경의 활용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주사전자현미경에 대해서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사전자현미경, 영어로는 Scanning Electron Microscope라고 하고요. 약자로는 에스이엠이라고 합니다. 전자를 주사해서 보는 현미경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전자현미경은 광학현미경에 비해서 상당히 큰 사이즈를 구성하게 되는데요. 그 이유는 전자를 이용해서 보기 때문에 전자를 이용하면 그 안에 진공을 유지를 하게 돼요. 그 진공 안에 유지하기 위한 펌프들, 다양한 렌즈들이 구성이 되어 있어서 상당한 큰 덩치를 가진 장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선은 주사전자현미경은 크게 외부적으로 봤을 때는 두 분류로 나눠지게 돼요. 첫 번째는 광학계 본체, 그리고 제어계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기둥에 칼럼과 그리고 샘플이 들어갈 수 있는 시편실, 그리고 아랫부분 같은 경우는 진공을 잡을 수 있는 펌프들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어계 같은 경우는 모니터가 존재를 하게 되는데 그 모니터와 컴퓨터가 구성이 되면서 샘플의 이미지를 확대하거나 아니면 초점을 맞추거나 그리고 저장하는 기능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에스이엠의 내부 구조를 보겠습니다. 내부 구조를 보시게 되면요, 위쪽 부분에 전자총이 위치를 하게 되는데요. 전자총은 여기서 가속 전압을 주게 되면 여기에서 전자가 발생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자빔이 발생하게 되면 집속 렌즈를 통해서 전자빔을 모아주는 역할을 하게 되고요. 이 전자빔이 대물 렌즈에 들어가게 되면요, 내가 보고자 하는 샘플의 위치를 조절을 하거나 아니면 초점을 맞춰주게 됩니다. 이렇게 초점 맞춰준 전자빔이 시료에 와닿게 되고요. 시료에 닿아서 반사하게 되는 전자가 있는데요. 그게 이 차 전자예요. 이 이 차 전자를 전자기 검출기를 통해서 얻게 되면 저희가 이미지를 관찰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이미지 관찰은 모니터나 아니면 영상을 저장하는 데 사용을 하게 됩니다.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리면 전자총에 발생된 전자빔이 시료에 닿게 되면 크게는 이 차 전지, 그리고 후방산란전지, 그리고 특선 X선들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주사전자현미경에서는 이 차 전지를 이용해서 표면의 이미지를 관찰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후방산란전지 같은 경우는 원자에 따라서 명암시야가 발생을 하게 되는데 이 시야 차이로 원소의 구성 성분을 이미지로 관찰이 가능하고, 그리고 특선 X선 같은 경우는 화학 조성을 관찰하는 데 사용을 하게 됩니다. 이런 다양한 신호들은 검출기를 측정이 되고 그리고 컴퓨터 모니터에서 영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주사전자 현미경의 구조를 살펴봤는데요. 이제부터는 주사전자 현미경에 어떤 기능이 있고 어떻게 활용되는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사전자 현미경의 분해능은 일에서 이 나노의 분해능으로 관찰이 가능합니다. 즉 배율을 보게 되면요, 열 배에서 그리고 오십만 배까지 관찰이 가능해서요. 지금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머리카락이나 개미머리 같은 생체 재료를 측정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반도체 patterning 같은 거를 관찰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저배율에는 십에서 백 배 정도의 저배율이 관찰이 가능한데 이때는 대상물의 전체를 파악하는 데 유용한 데 쓰이고요. 고배율 같은 경우는 오십만 배까지 배율이 관찰해요. 그래서 나노 사이즈의 표면에 관찰하는 데 많이 이용되기도 합니다.
주사전자현미경의 두 번째 장점은 초점심도가 깊다는 건데요. 여기서 말하는 초점심도는 관찰할 수 있는 높낮이를 말하게 돼요. 광학현미경과 비교해서 보게 되면 광학현미경은 초점심도가 낮아서 거의 표면에만 초점을 맞출 수가 있어요. 주사전자현미경은 초점심도가 높기 때문에 삼 차원 형상의 이미지를 관찰하거나 높낮이가 많이 차이나는 파단면 관찰에 유용하게 사용합니다. 세 번째로는 주사전자현미경은 디지털 영상을 제공하게 되는데요. 이 디지털 영상을 쉽게 제공을 하기 때문에 산업체나 연구 분야에서 보고서에 많이 이용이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주사전자현미경에 이디에스라는 검출기를 달게 되면요. 이미지뿐만 아니라 성분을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이 추가가 됩니다. 즉 이디엑스는 화학 성분을 관찰이 가능하고요. 그러니까 주사전자현미경에서 볼 수 있는 영역대에서 그쪽의 성분을 볼 수가 있는데요. 점이나 아니면 선이나 아니면 면 전체를 성분 분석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지금까지 주사전자현미경의 특징을 알아보았는데요. 주사전자현미경은 대표적인 표면 장비로서 다양한 산업 분야, 즉 자동차, 디스플레이, 바이오, 의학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연구자들, 그리고 산업체 종사자들에게 많이 이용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서 조금 낯선 주사전자현미경과 조금 더 친해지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학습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